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미라클 북스토리 10번째 시간. 오늘 읽어본 책은 뚱 셰프가 돌아왔다. 최은영 작가님이 쓰셨고요. 주니어김영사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자, 10가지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아래의 네모에 알맞은 정답을 적으세요. 책 보고 풀어도 됩니다. 주인공 다유리가 운영하는 SNS로서 음식 사진과 이야기를 올리는 곳은?
뚱 셰프방.
맞습니다. 뚱 셰프방. SNS란 말 알지?
응.
요즘에 뭐 많이 쓰니까. 잘했어. 학교 앞 네거리에서 다유리네 엄마가 운영하시는 식당의 이름은?
뚱떡볶이.
뚱 떡볶이. 똑같이 뚱이다. 그치?
뚱.
시장 안쪽 골목에서 다유리네 아빠가 운영하시는 식당의 이름은?
장, 황,
황 사장네 고깃집.
아, 황 사장네 고깃집.
그치. 황씨인가봐, 다유리가. 황 사장네 고깃집. 자, 이 가족들은 먹는 거를 정말 좋아하고 요리도 잘하고 그런 것 같아. 자, 잘했어. 2번. 주인공인 다율의 꿈은 무엇인지 아래에서 고르세요. 1번 약사, 2번 영화배우, 3번 선생님, 4번 요리사, 5번 슈퍼맨.
요리사.
요리사. 요리사가 꿈이지? 잘했어. 3번. 2교시 체육시간에 다율에게는 어떤 일이 생겼는지 간단히 써볼까요?
3교시 때 이제 체육 시간인데 거기서 2교시.
2교시. 자, 아들이 쓴 걸 한번 먼저 읽어줄게. 달리기 기록을 재기 위해 다율이가 달리다가 쿵 하고 넘어졌다. 맞지?
응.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 어떻게 됐지? 친구 혁우가?
혁우가 딱 찍었어. 근데 나중에 나오긴 하는데 이게 혁우가 이게 막 놀리려고 사실 찍은 게 아니라 그거
응? 아, 맞아. 그거는 저기 뒤에 가면 나오는 얘기니까 일단 우리 4번으로 가보자. 3번 잘 풀었어. 4번. 혁우의 SNS인 이야기꾼 조효구방에 나온 다율의 소식은 무엇인가요? 힌트! 우리 반 왕뚱보의 저품격 슬라이딩.
혁우가 그 찍어서 올렸어. 그거는 그 다유리가 그 넘어진 거를 좀 이야기를 덧붙여서 이걸 했어.
맞아. 맞아. 다유리가 달리기를 하다가 넘어졌던 모습의 사진을 자기 SNS에 올린 거지. 그랬더니 그 친구들 댓글이 거의 뭐 20개가 넘게 달렸어. 그거를 보고서 다유리가 눈물을 흘리고 굉장히 막 상심을 하게 되잖아. 그런 소식이 있었던 거야. 자, 잘 썼어. 5번. 속상하던 다유리가 집 앞 놀이터에서 만난 사람의 이름은 누구인가요?
이수.
그리고 주위 사람들이 왜 그 사람을 전설이라고 부르나요? 맞아. 그 이름은 이수야, 이수.
응.
그 전설이라 부르는 이유는 뭘까?
이수가 이제 이수도 다유리처럼 뚱뚱했는데 엄청나게 살을 빨리 뺐어.
뚱뚱했는데. 아, 그렇구나. 중학교 가면서 살을 빼가지고 마치 연예인처럼 멋있게 된 거야. 그런데 사실 이수에게도 비밀이 있지. 이 얘기는 한번 나중에 다시 얘기를 해보도록 하자.
응?
5번 잘 썼어.
6번. 다율이는 날씬한 셰프가 되기로 마음먹고 5가지 수칙을 실천하려고 노력합니다. 이거 이수가 알려준 거지?
응.
이에 대해 가족들의 반응은 각각 어땠는지 간단히만 써볼까요? 누나 소율. 왜 아들이 쓴 거 보니까 짜증냈어?
살짝, 살짝, 아이,
<laughs> 맞아. 짜증도 짜증이지만 약간 비협조적이면서 뭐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깐족깐족됐지, 그치? 네가 뭐 살 뺄 수 있겠니? 뭐 이러면서, 그치? 자기는 먹을 거 다 먹어가면서. <laughs> 그리고 엄마는 걱정했다라고 아들이 썼는데, 맞아. 이제 걱정도 하면서 아들을 위하는 마음인지 모르겠는데, 야, 먹어야 살지. 우리 다 유전자가 이런데 먹어야 되지 않겠냐면서 계속 맛있는 음식을 해주고 그랬지. 근데 사실 맞아.
약 올리는 거야. 나도 살 빼려고 한번 했는데 엄마가 계속 막 주이.
음.
네, 맛있다 막 그랬어.
<laughs> 그랬어? 자, 그랬는데 사실은 난 먹으라고 하는 거는 나쁘진 않은데 먹고 운동을 좀 시켰으면 어떨까 했는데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아빠는 정말 식탐도 많으면서 좀 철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 아빠도 좀 가장일 텐데, 그치? 좀 그건 아쉽더라.
그리고 응원해 주기도 가족들은 한 명도 응원해 다이어트 힘내 막 하는 사람들이 한 명도 없잖아.
맞아. 그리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대수롭게 생각하진 않았다. 이렇게 썼는데, 자, 잘 썼어. 7번. 뚱보계의 전설 다이어트의 끝판왕이라 불렸던 이수에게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나요? 아들이 쓴 걸 보니까 약으로 살을 뺐다. 그렇게 썼네. 굉장히 잘 썼어. 자, 보면은 나중에 비밀이 나오지만 그 이수애가 한 말이 정말로 막 딱 그랬어. 주사도 맞고 침도 맞고 약도 먹고 이렇게 한 거야. 그리고 사실은 이수한테는 그 살을 빼야겠다는 동기가 뭐였는지 기억해?
살을 빼야겠다는 동기?
이수한테는 좋아하던 여자애가 있었어.
아, 맞다, 맞다.
그래서 그 여자애한테 잘 보이려고 자기가 이제 살 때문에 살이 쪄서 혹시 그 여자애가 자기를 좋아하지 않나? 그랬는데 결국은 살이 뺐는데도 불구하고 그 여자애한테 퇴짜 맞고, 그 여자아이는 뭐 지금 어디로 전학 갔는지 지금은 연락도 안 되고. 근데 사실은 그 목표가 사라진 거잖아.
응.
그치? 근데 뭐 그래도 그 체형은 유지를 하고 있나 봐.
그럼 그냥 맛있는 거 먹지.
<laughs> 맞아. 이 이야기는 이따가 함께 나눌 이야기에서 더 이야기를 나눠보자. 7번 잘 썼어. 8번 아래의 네모에 알맞은 정답을 적으세요. 이것도 이제 좀 이거는 개념이고 용어인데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서 문제를 내본 거야. 예를 들어 다율이가 날씬한 셰프가 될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사진을 붙여놓는 것과 같이 어떠한 작용을 주어서 마음의 반응이 일어나게 하는 걸 뭐라고 할까요?
자극.
초성 힌트가 지읒 기역이었는데 자극.
어.
우리 자극받는다고 그러잖아. 자극을 준다고 하기도 하고, 자극으로서 나타나는 걸 뭐라고 그러냐면 반응이라고 그래.
반응.
반응. 이게 이제 뭐 의학이나 생물학이나 이런 데서도 쓰이는 말이야. 자, 자극 기억해. 잘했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 양을 의미하는 말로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다 쓰러진 다율에게 의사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거는 뭐냐면, 맞아.
기초 대사량.
초성이가 기역, 치읓, 디귿, 시읒, 리을 이렇게 했지만 기초 대사량이라고 그래.
이거
그러니까 사람이 기본적으로 먹고 움직이고 하잖아.
생각하기. 응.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움직이려면 필요하게 먹는 양이 있어야 되잖아.
에너지.
그러니까 그것조차도 안 먹으면은 몸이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다유리가 막.
맞아. 그래서 무조건 안 먹으면 살 빠지지. 근데 안 먹고 살 빼는 게 이렇게 위험한 거야. 적당히 잘 먹고 영양 갖춰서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그러는 게 정말로 건강한 다이어트거든.
어린이는 일단은 음식량을 줄이면 안 되고 운동량을 늘려야 돼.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줄넘기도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네, 잘했어. 9번. 돌이켜보면 다율이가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된 동기 혹은 계기는 무엇일까요? 아들이 쓴 거는 운동회 때 넘어진 걸 애들이 놀려서, 아, 그 체육 시간에, 그치? 넘어진 걸 애들이 놀려서 그랬다고 그러는데, 조금 더 풀어보자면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친구 혁우가 자기 SNS에다 그 사진을 올려서 친구들이 막 댓글을 통해서 막 조롱을 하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것 때문에 자극을 받아서 그런 건데, 그러면 다율이한테는 살을 빼려는 목적이나 의도가 단지 그 친구들이 망신?
응.
그것 때문에 그랬나?
단지 그것 때문에.
그치. 사실 내가 좀 더 건강해야겠다, 뭐 좀 그런 선한 동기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결국은 그것 때문에 나중에 이제 좀 자각을 하게 되지. 스스로 깨닫는 계기가 되게 되지.
응. 그리고 또 고민도 했던 게 꿈이 요리사잖아.
아, 그래, 맞아. 사실 뭐 뚱뚱한 요리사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했는데, 그치? 뭐 날씬한 요리사가 돼도 뚱뚱한 요리사가 되든 그건 사실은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 그치?
맛을 봐야 되니까 살짝 뚱뚱해질 수도 있겠지.
<laughs> 뭐 그럴 수도 있겠네. 잘했어. 마지막 10번. 다유리가 다시 친구 진호와 끼리끼리 요리대회에 참가하기로 마음을 바꾼 계기는 무엇인가요?
일단은 다이어트를 포기하기도 했고, 그리고 또 혁우가 얘 근데 좀 했을 때 혁우가 진실로 알려줘서 좀 이제 할까 말까 했던 마음이 이제 좀 바로 잡혔지.
다이어트를 포기해서? 어우, 아, 화해도 되고. 아, 그치. 그리고 지금 진호하고 혁우가 보면은 약간 좀 고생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내가 하면 정말 잘할 수 있는데, 그러면서 자기가 정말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을 깨닫게 돼서 그런 거 아닐까?
그래가지고 막 고구마, 김치, 피자 막 그런 것도 만들어.
그리고 그 이수 형의 메시지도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 굳이 살 뺀다고 그렇게 너무 고집 부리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 그런 메시지를 주면서 했던 것 같아. 이 이야기도 뒤에 나눠보자. 자, 10가지 문제 잘 풀어봤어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다음 시간에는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 안녕.
미라클 북스토리
미라클 북스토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